만약 한 문장이 보이지 않는 칼날처럼 영혼을 가를 수 있다면, 우리가 매일 듣는 말들이 우리가 믿는 존재를 형성하거나 파괴할 수 있는 힘을 가진다면, 때로는 단순한 한마디가 마음속에서 폭풍으로 변한다. 피는 없지만 상처는 있다. 타격은 없지만 시간도 지우지 못하는 자국은 있다. 사람들은 계속 웃고 있지만 속에서는 무언가가 조용히 부서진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고통이다. 하지만 무겁고 숨이 막히며 기억 속에서 반복된다. 이 이야기의 여행자는 누구보다 그것을 잘 알고 있었다. 그는 조용히 걸으며 주변 세상을 관찰했고 거의 모든 사람들이 손에 닿지 않는 무언가에 사로잡혀 살아간다는 것을 깨달았다. 타인의 말, 모욕 하나, 비난 하나, 곁눈질 하나, 모든 것이 사람들 안에 쌓이며 천천히 정신을 갉아먹는 듯했다. 그리고 잊으려 할수록 그 말들은 다시 떠올랐다. 떠나기를 거부하는 고통의 메아리처럼. 부처는 인간의 마음을 거울과 같다고 말했다. 마음은 받은 것을 반사하지만 무엇을 유지할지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 이 말은 시대를 초월한 상기처럼 울려 퍼졌다. 고통은 소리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서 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해하는 사람은 드물었다. 대부분은 바람 앞에 불처럼 반응했다. 불안정하고 잘 타며 쉽게 상처받는 여행자는 세상이 의견과 판단으로 돌아가는 것을 보았다. 칭찬 하나에 사람들은 희열을 느꼈고 비난 하나에 절망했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잃고 들은 말 하나하나에 조종당하는 꼭두각시가 되어갔다. 마치 자신의 존재 가치가 타인의 혀에 의해 결정되는 것처럼. 하지만 왜 말은 그렇게까지 강력한 힘을 가질까? 왜 때로는 아무 의도 없이 한 문장만으로도 수년간 마음속에 남아 아물지 않는 감정의 흉터가 되는 걸까? 아마도 우리는 본질을 잊었기 때문일 것이다. 소리는 받아들이는 귀 없이는 힘을 가질 수 없다. 그리고 독도 그것을 마시지 않는 자를 죽일 수 없다. 티베트의 정신적 지도자 달라이 라마는 한때 이렇게 말했다. 아무도 당신에게 평화를 줄 수 없다. 평화는 오직 당신 안에서만 태어난다. 그것이 많은 사람들이 외면하는 열쇠이다. 평화는 세상의 침묵 속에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그 소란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고요 속에서 발견된다. 많은 사람들이 외부의 목소리를 잠재우려 애쓰는 동안 여행자는 자신의 심장을 듣는 법을 배웠다. 그는 말이 상처를 주는 것은 그것이 들어올 공간을 찾았을 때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리고 진정한 방패는 고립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 만들어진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 모든 소리는 우리가 부여한 만큼의 무게만을 가진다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의 지혜이다. 결국 우리를 파괴하는 것은 모욕이 아니라 그것이 진실이라고 믿는 마음이다. 우리를 가두는 것은 판단이 아니라 받아들여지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다. 그리고 우리 존재의 가치를 결정짓는 것은 타인의 목소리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목소리를 얼마나 잊었는가이다. 시작하려는 이 이야기는 말의 힘에 대한 것이 아니라 그 말을 받아들이는 자의 힘에 대한 것이다. 부처의 가르침 속 단순함에 감춰진 오래된 비밀은 진정한 자유는 우리가 반응하지 않는 법을 배울 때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리고 그 순간 여행자가 여정의 첫 걸음을 내디딜 때 공기 속에 무언가가 달라졌다. 세상의 소리는 여전히 같았지만 그의 내면에서는 침묵이 태어나기 시작했다. 부처는 마음은 호수와 같다. 물결이 일렁일수록 바닥을 볼 수 없다고 말하곤 했다. 이 비유 속에 말의 힘에 대한 잊혀진 지혜가 시작된다. 마을과 산을 지나 걸어온 여행자는 진정한 적이 욕을 퍼붓는 사람이 아니라 반응하는 자기 마음임을 알고 있었다. 세상이 소리와 말로 자신을 방어하려 할 때 그는 침묵으로 자신을 지키는 법을 배웠다. 그의 시선은 모욕에서 도망치지 않았지만 그것을 받아들이지도 않았다. 그는 그것들을 흘려보냈다. 마치 바람이 나무잎을 흔들지만 뿌리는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어느 날 작은 마을에 도착했을 때 그는 의심 속에 맞이받았다. 사람들은 그를 두려움 섞인 눈빛으로 바라보았고 낯선 존재가 위험을 불러올 것처럼 보였다. 마을의 한 노인이 다가와 거칠게 물었다. 어디서 왔느냐? 여행자는 조용히 대답했지만 남자는 비웃듯 웃었다. 다른 이들이 모여들었고 차가운 말들을 퍼부었다. 여기서 환영받지 못해. 문제 일으키기 전에 떠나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미동도 하지 않았다. 그의 얼굴에는 단 하나의 근육도 움직이지 않았다. 침묵만이 그의 유일한 대답이었다. 그 태도는 마을 전체를 무장 해제시켰다. 아무도 방금 일어난 일을 이해할 수 없었다. 그날 밤 마을의 한 젊은 여인이 다가와 물었다. 왜 당신은 반응하지 않나요? 왜 화내지 않죠? 여행자는 대답했다. 누군가 당신에게 선물을 건넸는데 당신이 그것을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여전히 누구의 것이죠? 여자는 침묵에 빠져 생각에 잠겼다. 그러자 여행자가 덧붙였다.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모욕을 던졌을 때 당신이 그것을 받지 않기로 결정한다면 그 말은 여전히 그 사람이 가진 것입니다. 그 교훈은 단순했지만 깊었다. 그는 공격을 허공으로 만들었고 증오를 배움으로 바꾸었다. 이것이 불교 지혜의 본질이다. 감정의 고통은 집착이 있을 때에만 존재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다. 우리가 들은 모든 것을 흡수해야 한다고 믿는 순간 마음은 세상의 포로가 된다. 하지만 반응하지 않고 관찰하는 자는 자유로워진다. 하늘을 고요히 비추는 호수처럼 마음도 소음을 흘려보낼 때 진실을 비춘다. 베트남의 승려이자 마음 챙김의 스승인 틱나탄은 폭력에 대한 가장 강력한 대답은 이해다라고 말했다.
여행자는 그 진리를 몸소 실천하고 있었다. 그는 증오로 증오를 갚지 않았고 무지를 말로 되받지 않았다. 그는 평온함으로 이겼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마을 사람들은 그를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했다. 몇몇은 그의 인내심을 시험했고 다른 이들은 그를 도발하려 했다. 하지만 아무것도 그를 움직이지 못했다. 그의 존재에는 어떤 불편함과 존경심을 동시에 불러일으키는 무언가가 있었다. 마치 자신 안에 있는 것을 그대로 되돌려주는 거울을 바라보는 것 같았다. 그리고 그것을 깨달았을 때 많은 이들이 침묵하기 시작했다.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부끄러움 때문이었다. 여행자는 계속 걸었고 그의 뒤에는 침묵과 성찰의 흔적이 남았다. 세상은 여전히 똑같았다. 거칠고 시끄럽고 충동적이었다. 하지만 그의 내면에는 말이 닿지 않는 공간이 있었다. 지혜로 지어진 보이지 않는 피난처였다. 그리고 그곳 흔들림 없는 평화의 상태 속에서 그는 깨달았다. 진정한 힘은 타인이 우리에 대해 말하는 것을 바꾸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들이 우리가 누구인지 형성하도록 허락하지 않는 데 있다. 다음 날 아침 해가 떠오르는 순간 여행자는 수평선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그는 앞으로의 길에 새로운 목소리, 새로운 판단, 새로운 바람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또한 알고 있었다. 바람이 아무리 세차게 불어도 산은 제자리에서 결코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을. 그리고 그는 다음 발걸음을 내디뎠다. 그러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가 곧 마주할 일은 세상이 말의 힘을 이해하는 방식을 영원히 바꿔놓을 것이었다. 여행자는 계속 걸었고 마침내 또 다른 마을에 도착했다. 그곳에서도 그는 차가움과 의심으로 맞이받았다. 몇몇 남자들이 그를 에워싸고 더 심한 모욕을 퍼부었다. 넌 사기꾼이다. 아무도 낯선 자의 거짓말을 듣고 싶어 하지 않아. 네가 왔던 사막으로 돌아가라. 군중은 점점 흥분했지만 그는 여전히 평온했다. 경멸의 시선도 말 한마디의 반응도 없었다. 오직 이미 남들이 아직 이해하지 못한 것을 이해한 자의 고요함만이 있었다. 그러자 한 남자가 침묵에 짜증을 내며 물었다. 왜 반응하지 않는 거지? 우리를 비웃는 건가? 여행자는 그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다. 누군가 당신에게 선물을 주었는데 당신이 그것을 거절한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죠? 그 질문은 혼란의 중심에 돌처럼 떨어졌다. 침묵이 퍼졌다. 남자는 당황해하며 무심코 대답했다. 당연히 그걸 건넨 사람의 것이지. 여행자는 미소 지으며 말을 이었다. 그러니까 나는 당신들의 말도 그렇게 합니다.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여전히 당신들의 것입니다. 순간 공기가 더 가벼워진 듯했다. 이전에 고함을 지르던 이들은 주위를 둘러보며 할 말을 잃었다. 말의 힘은 그것을 던진 자들에게 되돌아갔다. 여행자는 단지 자신을 지킨 것이 아니었다. 공격을 하나의 거울로 바꾸어 놓았던 것이다. 그 순간의 이야기는 퍼져나갔고 많은 이들이 해답을 찾아 그를 따르기 시작했다. 어떻게 한 사람이 모욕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가? 그는 말했다. 비결은 무관심이 아니라 의식에 있다고. 말은 우리가 반응으로 먹이를 줄 때에만 생명을 얻는다고 그는 설명했다. 반응하지 않으면 그 말은 공기 중에서 사라진다. 겉보기엔 단순한 말이었지만 사실 그것은 가장 어려운 수행이었다. 악의 악으로 대응하려는 충동을 이겨내는 것. 깨달은 자 부처는 이렇게 가르쳤다. 증오는 증오로는 결코 사라지지 않고 오직 사랑으로만 사라진다. 여행자는 이 진리를 본질적으로 이해하고 있었다. 그는 모욕에 모욕으로 되갚는 것이 마치 불길에 바람을 부는 것과 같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것은 불을 더욱 키울 뿐이다. 그는 바람이 지나가도록 내버려두는 법을 배웠고, 그러면 불길은 스스로 꺼졌다. 이것이 진정한 힘이었다. 논쟁에서 이기는 자가 아닌 그것에 휘말리지 않는 자의 힘. 하지만 이 지혜 속에는 더욱 깊은 무언가가 숨겨져 있었다. 여행자는 인간의 고통은 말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말에 부여하는 의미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깨달았다. 모욕적인 문장은 그 자체로는 아무런 힘이 없다. 우리가 주는 감정이 그것을 위험하게 만든다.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기로 선택할 때 그 순환은 끊어진다. 바로 거기에 해방의 진정한 비밀이 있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말은 강물에 던져진 돌과 같다. 잠시 소리를 내지만 곧 흐름 속으로 사라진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움켜쥘 때 생긴다. 그것이 흐르지 못하도록 막아서는 순간이다. 날이 지날수록 이전에 그를 모욕하던 이들 중 다수가 그의 말을 듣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그를 거부했던 마을조차 그의 모범을 통해 배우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깨달았다. 우리가 모욕이라는 선물을 거절할 때 그 무게는 결국 가해자의 몫이 된다는 것을. 여행자의 평온함은 모든 이에게 자신들의 분노를 비춰주는 거울이었다. 그 깨달음은 말없는 평화를 가져왔다. 오히려 당황스러울 정도로 조용한 평화였다. 하지만 마을이 이 새로운 의식에 눈뜨는 동안 여행자는 알고 있었다. 그 가르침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라는 것을. 그는 상처 주는 말들에 어떻게 저항하는지를 보여주었지만 아직 남은 것이 있었다. 왜 그런 말들이 아픈지, 그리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 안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일이었다. 그것은 그의 영적 여정의 다음 단계였다. 고통받는 자만이 아니라 고통을 주는 자를 바라보는 것. 다음의 깨달음은 단순한 저항을 넘어설 것이었다. 그것은 진정한 이해에 관한 것이었다. 여행자는 마을을 조용히 떠나 안개로 뒤덮인 계곡을 걸었다. 해가 떠오를수록 그의 내면에서도 새로운 깨달음이 피어나기 시작했다. 지금까지 그는 타인의 말에 반응하지 않는 법을 배워왔다. 하지만 이제 그는 그 말들이 어디서 비롯되는지를 이해하고 싶었다. 무엇이 인간으로 하여금 다른 사람을 말로 상처 입히게 만드는가? 그 해답은 한 작은 절에서 만난 노승에게서 들려왔다. 승려는 고개조차 들지 않은 채 한 그릇의 쌀밥 앞에 앉아 이렇게 말했다. 남을 해치는 자는 자기 안에 더 깊은 상처를 지니고 있느니라. 그 말은 계시처럼 여행자의 마음을 울렸다. 그는 깨달았다. 모든 모욕은 하나의 거울이며 그것을 던지는 자는 자신의 내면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분노, 질투, 멸시는 모두 이해받지 못한 고통의 반영이다. 스님은 설명했다. 누군가가 욕설을 퍼붓는 것은 상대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고통의 무게를 덜어보려는 시도라고. 입은 마음이 넘치는 것을 말하는 법이지라고 스승은 말했다. 그리고 마음이 어둠으로 가득할 때 혀는 칼날이 되느니라. 여행자는 깨달았다. 타인의 말에 반응하지 않는 것은 단순한 지혜를 넘어서 자비라는 것이었다. 왜냐하면 상처를 주는 자 또한 자신도 모르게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다. 불교의 지혜는 가르친다. 타인을 이해하는 것이 곧 자기 자신으로부터의 해방을 위한 첫걸음이라고. 여행자는 이제 모욕 하나하나를 숨겨진 메시지로 보기 시작했다. 평화를 아직 찾지 못한 이들이 내지르는 조용한 비명. 그 사실을 이해하는 순간 분노는 연민으로 바뀌었다. 이제 적은 존재하지 않았다. 오직 상처 입은 이들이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을 뿐이었다. 달라이 라마는 한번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우리를 가장 괴롭게 하는 사람들이야말로 우리의 가장 위대한 스승이다. 여행자는 그 말의 무게를 느끼기 시작했다. 모든 거친 말은 인간 고통에 대한 수업이었고 모든 침묵은 자비의 연습이었다. 하지만 스님은 또한 그에게 경고했다. 자비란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다. 무엇을 들여오고 무엇을 흘려보낼지 아는 것이다. 이 구분은 매우 중요했다. 많은 이들이 친절과 복종을 혼동하며 침묵으로 악을 견디는 것이 미덕이라 믿는다. 그러나 진정한 가르침은 다르다. 타인을 이해하되 타인의 어둠이 자신의 빛을 꺼뜨리게 두지 않는 것. 여행자는 이것이 고요함과 자기 파고의 사이에 놓인 섬세한 경계임을 깨달았다. 길을 계속 이어가던 여행자는 사람들의 행동을 더욱 주의 깊게 관찰하기 시작했다. 그는 자녀에게 소리를 지르는 어머니들, 아내를 모욕하는 남편들, 장난이라는 말로 서로를 상처 입히는 친구들을 보았다. 이 모든 것이 같은 곳에서 비롯되고 있었다. 두려움, 충분하지 못할까 하는 두려움, 잊혀질까 하는 두려움, 통제력을 잃을까 하는 두려움. 그 순간 여행자는 인류 전체가 어떤 방식으로든 자기 내면의 공허함으로부터 스스로를 방어하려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사람들에게 참된 자유는 타인의 말을 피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들이 우리의 존재를 규정하도록 허락하지 않는 데 있다는 것을 가르치기 시작했다. 진정한 힘은 세상을 잠재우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고함을 질러도 평온함을 유지하는 데 있다. 그의 내면에 머무를 수 없었던 모욕적인 말들은 스스로 사라졌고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승리였다. 시간이 흐르며 여행자의 지혜는 퍼져나갔다. 그를 이방인으로 여겼던 이들은 이제 그를 스승이라 불렀다. 말이 많아서가 아니었다. 그는 침묵 속에서 가르쳤기 때문이다. 침묵은 그의 가장 강력한 언어가 되었고 그의 고요한 눈빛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들이 내면 깊이 갈망하던 무언가를 보았다. 그러나 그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여행자는 곧 인간의 기대라는 보이지 않는 무게를 마주하게 될 것이었다. 그것은 가장 미묘하면서도 깨기 어려운 감옥이었다. 타인의 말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받아들여지고자 하는 욕망으로 만들어진 감옥. 그리고 그가 곧 마주하게 될 진실은 사랑과 거절, 그리고 자유를 바라보는 그의 시선을 영원히 바꾸게 될 것이었다. 이제 여행자는 산 사이 좁은 길을 따라 걷고 있었다. 그는 이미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는 법을 배웠지만 여전히 마음속을 어지럽히는 것이 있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좋은 사람이 되려는 욕구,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 세상이 기대하는 모습에 부응하려는 욕구. 이것이야말로 그가 깨뜨려야 할 보이지 않는 감옥이었다. 수년간 그는 수많은 이들이 지쳐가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아왔다. 가족, 동료, 친구, 심지어 낯선 이들에게까지 인정받기 위해 애쓰는 사람들. 그들은 행복은 타인의 수용에 달려 있다는 믿음에 사로잡혀 있었다. 그러나 그럴수록 그들은 자신의 목소리를 잃어갔다. 그 순간 그는 부처의 한 말을 떠올렸다. 연료 없는 불이 없듯 집착 없는 고통도 없다. 그는 깨달았다. 인정받고자 하는 집착은 가장 교묘한 고통의 형태 중 하나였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 할 때 우리는 진정한 자아를 포기하게 된다. 그리고 우리가 자신에게서 멀어질수록 타인의 말에 더욱 쉽게 흔들리게 된다. 여행자는 이런 일이 어디에서나 일어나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다. 아버지의 기대에 따라 살아가는 남자들, 비판받지 않기 위해 자신의 꿈을 숨기는 여자들, 다름을 두려워하는 젊은이들, 모두가 타인의 시선에 갇힌 죄수처럼 살아가고 있었고 자유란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는 것이라고 믿고 있었다. 그러나 여행자는 깨달았다. 진정한 자유란 세상의 인정을 잃더라도 자기 본질에 충실하는 것이다. 어느 날 밤 외딴 마을에서 한 남자가 그를 찾아왔다. 그는 모든 손님을 만족시키려 애쓰는 상인이었지만 늘 불안 속에 살고 있었다. 스승님, 그가 말했다. 저는 사람들이 기대하는 모든 것을 하려고 애쓰지만 여전히 비난받습니다. 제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여행자는 이렇게 대답했다. 당신은 바람으로 불을 끄려 하고 있소. 애쓸수록 불길은 더 커지지. 누구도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어. 심지어 부처도 그러지 못했소. 상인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그 가르침은 단순했지만 날카로웠다. 그것은 모두가 외면하고 싶어하는 현실의 거울이었다. 세상의 눈에 완벽함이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 여행자는 이것이 전환점임을 알았다. 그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이 정서적 노예 상태임을 가르쳐야 했다. 평온은 오직 이 진실을 이해할 때 비로소 시작된다.
의견은 바뀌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오늘은 칭찬받고 내일은 비난받는다. 박수를 보내는 이들이 곧 돌을 던진다. 이 변덕은 인간 본성의 일부이며 그것과 싸우려 하는 것은 바람이 부는 것을 막으려는 것과 같다. 부처는 수없이 비판받고 모욕당하고 의심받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코 분노로 대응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는 깊은 진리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칭찬은 나를 위대하게 만들지 않고 비난은 나를 작게 만들지 않는다. 오직 진실만이 남는다. 여행자는 이 말을 조용한 만트라처럼 되뇌었다. 그것이 세상이 외치는 반대 속에서도 그를 흔들림 없이 지탱해 주었다. 이 진실을 아는 자의 힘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그날 밤 강물에 비친 별들을 바라보며 여행자는 깨달았다. 별 하나하나는 서로를 의식하지 않고도 스스로 빛나고 있었다. 그 어떤 별도 눈에 띄기 위해 애쓰지 않았고 그저 하늘에서 맡은 자리를 지킬 뿐이었다. 그는 미소 지었다. 진정한 위대함은 인정받는 데 있지 않다는 것을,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을 때조차 계속 빛나는 데 있다는 것을 이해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바로 그 침묵의 순간 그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변했다. 판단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다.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았다. 그는 마지막 감옥에서 벗어난 것이다. 그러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가장 어려운 마지막 가르침이 남아 있었다. 고통을 배움으로 바꾸고 한때 상처였던 말들 속에서도 축복을 보는 것. 이제 그는 가장 혹독한 비판조차 지혜의 계단이 될 수 있음을 이해해야 했다. 이제 평온에 이른 여행자는 깨달았다. 말의 힘은 그것을 말하는 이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에게 있다는 것을. 그는 무엇을 자신의 영혼 안으로 들여보낼지를 선택할 줄 알게 되었다. 마치 가시덤불 속에서도 향기로운 꽃만을 골라내는 사람처럼 마음을 향기로 채우는 것만을 취하는 법을 배웠다. 한때 무겁게 느껴졌던 비판은 이제 배움이 되었고 모든 모욕은 스스로를 단련할 기회가 되었다. 진흙 속에서 연꽃이 피어난다. 그는 부처의 말씀을 떠올렸다. 그리하여 고통은 더 이상 독이 아니었다. 그것은 지혜가 되었다. 해가 산 너머로 지는 그 순간 여행자는 깨달았다. 진정한 자유란 세상을 조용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침묵을 찾는 것이다. 그는 미소를 머금은 채 걸었다. 마음은 한없이 가벼웠다. 바깥 세상의 목소리들은 여전히 존재했지만 더 이상 그 어떤 말도 힘을 가지지 못했다. 왜냐하면 오직 자신의 진실만을 듣는 자는 이미 평화로 가는 길을 찾은 사람이기 때문이다.